네, 오늘은 음, 엠디바이스 그리고 어, 사조동아원 이 종목들이 아주 좋은 주가 상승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들 주가 상승 이유를 알아보고 음, 차트를 좀 분석을 해보고 주가 전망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조건검색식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엠디바이스입니다. 어, 상한가죠. 이 종목 거래대금이 천억이 좀 넘습니다. 천육십오억. 양호한 거래대금이 들어왔고, 이 차트를 보시면, 네, 이렇게 보시면, 어, 이 앞에까지는 아닌데, 예, 그래도, 어, 한 삼 개월 이내에 최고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. 엠디바이스는, 어, 에스에스디를 만드는 업체입니다. 음, 반도체 기반의 저장장치인데, 음, 설계, 어, 제조, 조립, 검사, 판매, 유통까지 전 과정을 직접적으로 수행하는 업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기업용 에스에스디를 중심으로, 어, 소비자용 에스에스디, 그리고 초소형 에스에스디, 어, 이런 것들을 만들고 있습니다. 다양한 제품군을 보유하고 있고, 어, 이 기업은 호재가 좀 있습니다. 중국에서 이 동부 지역의 데이터를 서부 지역으로, 어, 옮기는 이 동수서산이라고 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, 이 프로젝트의 수혜주로 꼽히고 있는 게 이제 엠디바이스입니다. 이 프로젝트를 하기 위해서는 막대한 양의 데이터 센터 구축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여기에 고성능 에스에스디 수요가 급증할 수 있다. 그래서 엠디바이스가 그 수혜주로 꼽히고 있고, 어, 실적이 큰 폭으로, 어, 개선될 것이다 라고 하는 증권사 보고서들도 있습니다. 오늘은, 어, 상한가에 간 이유는 이 전환사채를 발행하기로 했는데, 예, 전환사채 발행 결정 모멘텀이 지속돼서 상한가에 갔다라고, 어, 보고가 돼 있습니다. 이 엠디바이스는 이 차트상의 특징이 있습니다. 차트를 잠시 보면 이평선을 좀 설정을 하고, 어, 보면, 네, 가격이동 평균, 음, 오일선, 육십일, 오일선, 이십일선, 육십일선, 네, 이렇게 설정을 하고 보겠습니다. 이십일선, 육십일선까지. 네, 이건 지우고, 네, 네, 오일선 검정색으로, 네, 좀 진하게 하겠습니다. 잘 보이도록. 이십일선은 네, 주황색 진하게 하겠습니다. 육십일선, 어, 연두색으로 좀 진하게 하겠습니다. 네, 요렇게 놓고 보면 지우면 더 잘 보여지, 보, 보이겠죠. 네. 오일선이 음, 이십일선, 육십일선 이 두 개를 다 뚫었습니다. 그리고 사조동아원, 네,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. 오일선이 이십일선하고 육십일선을 한꺼번에 상향 돌파했습니다. 이 골든크로스가 더블로 발생을 한 거죠. 사조동아원은 음, 오늘 이제 급등을 했는데 이 종목은 이십팔 점 구사 퍼센트까지 장중에 상승을 했다가 어, 종가는 이십삼 점 오칠 퍼센트 좋은 상승이 나왔습니다. 어, 사조동아원은 음, 제분업체죠. 음, 사조 계열의 제분업체인데 국내 주요 라면 제조사에 밀가루를 공급하는 핵심 파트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주로 농심이나 삼양라면 같은데 아, 밀가루를 제공하는 업체인데 최근에 라면의 인기가 굉장히 높아졌죠. 어, 그리고 이 농심이나 삼양식품 등의 어, 주요 라면 제조사들이 생산공장을 증설하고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밀가루 수요가 증가할 것이다 라고 해서 사조동아원의 주가가 급등을 했습니다. 이 종목들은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 사조동아원도 그렇고, 네, 엠디바이스도 그렇고, 그런데 어, 이평선이 더블로 골든크로스가 발생을 했습니다. 분봉 차트를 좀 보면, 네, 음, 엠디바이스 어, 지지선을 네, 이렇게 설정을 하고 좀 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 종목은 음, 네, 여기서 이렇게 볼게요. 좀 키워서 보겠습니다. 네, 저는 이제 주가가 눌리는 구간을 어, 주가가 이렇게 급등했다가 눌리는 구간, 예, 지지선을 활용을 해서 뭐 이런 구간에서 좀 매수를 하는 걸 좋아하는데 이 종목은 여기서 안 눌리고 바로 상한가에 갔습니다. 그리고 상한가가 풀리는 자리에서 지지선 지지를 받고 다시 상한가에 갔습니다. 그래서 어, 이 구간, 네, 지지선 지지를 받는 구간 대략 한 삼 퍼센트가 좀 넘는데요. 예, 이 구간에서 어, 수익을 좀 챙기고 나올 수도 있고, 아니면은 어, 상한가에 갔기 때문에 음, 다음 날까지, 그러니까 월요일까지죠. 월요일까지 좀 기다렸다가 어, 시초에 이제 어, 추가 상승이 좀 나오면은 그때 수익을 내고 나오는 그런 상한가 따라잡기 기법을 활용할 수도 있는 그런 종목이었습니다. 사조동아원은 네, 이렇게 보시면 주가가 어, 상승이 나왔죠. 예, 이런 구간에서 사시면 잘못하면 고점 매수가 될 수 있습니다. 눌리는 구간에서 예, 지지선을 활용해서 이렇게 사면, 매수를 하면 음, 크게 수익 구간이 나온 종목이죠. 네, 여기서 매수를 했으면 어, 십 퍼센트가 넘게 수익 구간이 나왔는데 이거를 다 수익으로 가져가긴 좀 힘들죠. 대략 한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사이, 어, 그 정도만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어도 우리가 아주 좋은 성공적인 당일 단타 매매가 가능했던 종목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네, 조건 검색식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음, 보통, 어, 직장 생활이 바빠서 혹은 일상생활 하는데 시간이 없어서, 어, 주식 투자하는데 어려움이 좀 있으신 분들도 계시고, 또 주식 투자를 오래 했지만, 어, 수익이 잘 나지 않는 분들도 계십니다. 그리고, 어, 직장 급여 이외의 수익이 좀 필요하신 분들, 어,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대부분이, 어, 그런 분들일 건데, 음, 그런 분들에게, 어, 좋은 조건 검색식입니다. 이 합리적인 가격에 좋은 조건 검색식을 드리고 있습니다. 음, 이제 두 가지 종류인데요. 어, 하나는 이제 당일 단타용, 음, 검색식이고, 하나는 단기 스윙 검색식입니다. 그래서, 어, 이 두 가지 종류의 조건 검색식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문의는 이 전화번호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 뇌동매매를 막고 이 기본기에 충실한 원칙 매매가 가능하도록 만들어주는 조건 검색식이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들, 음, 조건 검색식으로 좀 만들어 보면, 음, 뭐 아주 간단합니다. 네, 이동평균을 이용해서 주가 이동평균 돌파, 네, 오 이평이 이십이 평을 상향 돌파하고 또 육십이 평도 상향 돌파하는 조건입니다. 더블 골든 크로스가 발생한 조건이죠. 음, 포착 종목이 네, 열한 개 종목인데요. 엠디바이스 그리고 사조동아원 둘 다 들어가 있죠. 음, 수급 조건, 예, 거래량 조건만 넣어도, 예, 거래량 회전율 순위 백이 조건 그대로 넣겠습니다. 이거죠. 백이 조건 그대로 넣겠습니다. 네, 이것만 해도 딱 잡힙니다. 다른 거 아무것도 안 넣었죠. 그만큼 이 신호가 어때요? 굉장히 좋은 상승 신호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다시 일봉 차트로 가서 보면은, 네, 어, 이렇게 골든 크로스가 더블로 발생한 종목들, 어, 굉장히 좋은 상승 신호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이 종목들은 음, 좋은 상승 신호와 함께 어, 전고를 다 뚫고 이제 어, 상한가에 갔거나 혹은 주가가 급등을 했습니다. 그래서 추후에 음, 주가 흐름을 음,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다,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매수 자리를 잘 찾아서 들어가면 좋은 결과를 내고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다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검색식도 오늘 간단하게 만들어 봤는데 이건 말 그대로 간단하게 만들어 본 겁니다. 아, 그대로 사용하시면 안 되고, 어, 이 조건들 이만큼 좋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드린 거니까 어, 잘 활용하셔서 본인의 것으로 잘 만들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항상 성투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